오늘 날씨가 많이 흐린데요. 이렇게 조명을 해놓으니까 꽤 밝아 보이거든요. 이 물건 덕분이죠?
예, 지금 저희 제품에 조명을 연결을 해서 지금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
이게 뭔데요?
아, 이게, 아니요, 배터리는 아니고요.
배터리예요?
발전기입니다.
발전기요?
예, 발전기.
발전기 치고는 소리가 굉장히 적거든요?
아, 이 제품은 지금 저희 프로파워에서 개발한 PROM-Gen DM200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. 일반 그 휘발유나 경유를 사용하는 내연기관 발전기하고는 다르게 그 화학 반응을 이용한 발전기이기 때문에 폭발이라든지 이런 그 반응이 없어서 연소 반응이 없어서 상당히 조용합니다.
아, 그래요. 그러면은 이 물건을 밖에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 예.
근데 제가 봤을 땐 약간 무거워 보이는데.
아니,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.
<laughs> 네.
성인 한 명이면 얼마든지 이렇게 혼자 취급이 가능하고요. 예.
그럼 이 물건만 있으면 밖에 나오면 이것저것 전자제품들을 다 이용해서 활용할 수가 있겠네요?
예, 아, 전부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
네.
이게 발전 용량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야외에서 사용 가능한 요즘 이제 캠핑용으로 나오는 소형 가전제품들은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그 캠핑 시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전기담요라든지 아니면 이런 여기 지금 연결해둔 이런 이제 조명으로 사용하는 이제 그 전자제품들 아니면 뭐 예, 그렇게 가능하고요.
네. 휴대폰 충전도 가능할 것 같고요.
예.
약간 날씨가 추워지잖아요.
예.
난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.
예, 예. 소형 난로, 이제 개인용 소형 난로 같은 경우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.
몇 시간 잠깐 놀다 가진 않잖아요.
그렇죠. 예.
얼마큼까지 사용할 수 있을까요?
아, 이게 지금 현재 그 메탄올을 연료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. 4리터 정도 가지고 있으면, 4리터면은 이제 1갤런인데요. 1갤런 가지면 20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
아, 그러면 그 메탄올만 계속해서 바꿔주면은 끊임없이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?
그렇죠. 현재로서는 이게 지금 시제품이라서 덩치도 조금 크고 무게도 좀 많이 나가는데 지금 이제 저희들이 양산을 계획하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경량화 부품도 사용을 하고 디자인도 좀 새롭게 바꿔서 무게도 많이 줄고 부피도 많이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.
네.
예.
네.